매달 구독자분들 선착순 삼백 명 프리미엄 컨설팅으로 도와드립니다. 첫째, 지금까지 쌓아온 누적 데이터로 삼백 분 모두 총 월 삼백오십만 원 보장합니다. 둘째, 급하신 분들 우선순위로 일 대일 상담 및 프로젝트 진행해 드립니다. 셋째, 말로만이 아닌 경제적인 부분 실질적으로 제가 책임져 드립니다. 엔트리 일 타임 이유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파워볼 재테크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요즘 들어 파워볼 재테크를 새롭게 시작하였거나 혹은 지식이 많이 없는 사람들은 엉뚱한 소리를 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저 심슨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한 가지 파워볼 배팅 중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파워볼에 대해 수익을 보고 못 보고가 가장 중요한데요. 파워볼을 포함해 재테크라는 것은 냉정하게 판단했을 때 과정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단지 결과물로 보여줘야 하고 결과물만이 오직 나를 판단하게 해줄 수 있는 수단인데요. 한마디로 파워볼은 수익을 보지 못하면 실패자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수하고 있는 것 중 하나가 파워볼 수익 보기 위해서 투자한다고 합니다. 네, 이는 당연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베팅을 할 때 생각하여야 하는 것은 수익을 보기 위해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닌 본전을 찾기 위해 투자를 하고 있다는 마인드로 투자해야지만 수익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아마 제 영상을 오래 시청하셨고 파워볼에 대해 오랜 기간 투자하신 분들은 어느 정도 알고 계실 건데요. 하지만 처음 접하는 분들은 오직 수익만을 위해서 되지도 않는 베팅을 하고 수익도 못 보고 처음에 리스크를 만들어 놓고 저 심슨한테 와서 수익 봐달라고 복구 좀 제발 쳐달라고 하는 분들이 아주 많은데요. 이런 분들만 보면 저는 지금 머리가 너무 아픕니다. 여러분들도 지금부터 파워볼 투자를 비롯해 재테크를 할 때에는 기본적으로 수익을 본다라는 마인드 말고 본전을 찾는다는 마인드로 투자를 해야 합니다. 과도하게 수익을 본다라는 마인드로 베팅을 하면 소리가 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파워볼 재테크입니다. 욕심을 부리거나 무리한다면 바로 결과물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파워볼 재테크이기 때문에 단지 본전을 찾는다는 마인드 한 시간 뒤 백만 원으로 출발했다면 백만 원으로 환전한다는 마인드로 베팅을 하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가장 도움이 되는 파워볼 베팅법일 겁니다. 대체 그럼 왜 본전을 찾는다는 마인드로 베팅을 해야 하는 것일까요? 바로 심리적인 작용이 있습니다. 수익을 본다는 마인드로 투자를 하게 된다면 소리가 시작되었을 때 멘탈이 나가기 시작하고 점점 파워볼 베팅이 급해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본전을 찾는다는 생각을 가진다면 백팔십 도 다르죠? 단지 손해본 금액만 메꿔야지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절대 파워볼을 급하게 베팅을 하는 것이 아닌 남들보다 여유가 가득한 채로 베팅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점점 베팅을 하게 된다면 언젠가 한 번은 흐름에 잡힐 것이고 그 순간부터 많은 수익금이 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파워볼에 대해 알고 있는 사람과 파워볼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들의 차이로 파워볼 수익 여부를 판단하게 하는 기본적인 효과라고 볼 수 있는데요.
심리 효과 하나하나로 인해서 수익과 손해 혹은 천국과 나락을 경험하실 수도 있는데요. 앞으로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파워볼에 대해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니? 라고 물어본다면 과감히 본전을 찾는다는 마인드요 라고 답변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대답하신다면 파워볼 저를 비롯한 전문가들의 기본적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 파워볼 배팅을 조금이라도 잘해질 수 있을 겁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죠. 아는 것과 모르는 것, 직접 해보는 것과 해보지 않는 것의 차이는 매우 뚜렷합니다. 매번 강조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겠죠? 그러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저를 믿고 한번 실천해 주세요. 저는 그 믿음을 결과로서 보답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상 심슨이었습니다.